제가 매주 우리 사무실 앞에 있는 커피를 다 가져와요. 요즘 아무도 안 가져가가지고 다 가지고 오는데, 어떻게 이걸 쓰냐면 퇴비를 만들어서 한 삼 개월 정도 발효를 시켜요. 삼 개월 정도 발효시켜서 작물에 주고, 어, 작물에 웃거름으로도 주고, 그 다음에 이제 밑거름에 쓸 때는 제가 만든 여기 거름하고 또 퇴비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축분 퇴비를 섞어서 이렇게 주면 커피박, 여기 이제 제가 만든 거름, 그 다음에 저쪽에 이제 가축분 퇴비 이 섞어서 주면 가축분 퇴비가 삼분의 일로 줄어요. 똑같이 더 좋은 효과를 내면서 퇴비 양이, 구입하는 퇴비 양이 훨씬 적어지는 거죠. 그럼 이제 커피박 거름을 어떻게 만드는지 진짜 간단해요. 여러분도 이거 가져다가 재활용해 하시면 돼요. 여기다 넣어도 되고, 여기다 넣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커피박 거름을 또 만들기도 해요. 너무 많으니까 만들어서 쓰기도 해요. 그래서 일단은 아, 뿌려놓고 이렇게 이제 밑에를 잡아서 하면 잘하죠. 여보. 이렇게 딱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 이제 거름이라는 게 있어요. 이 거름이 퇴비 제조용 미생물 제제, 이거를 이렇게 뿌려줘요. 거름이 이게 뭐 얼마 안 남았네. 다, 다 쓸게. 이렇게 다 뿌려주고, 위에 그 물이거든요. 물. 이 바가지는 제가 박으로 만든 거예요. 박을 잘라 가지고 이 바가지를 만들어서 너무 좋아요. 물에다가 이엠, 이엠을 이렇게 조금 섞어서 이 정도 섞어 가지고 쓰면 좋아요. 이엠이 땅 토양 개량도 해줘요. 이엠이. 그래서 이엠이 바닷물에 들어가면 바닷물이 정화된다 하잖아요. 토양 개량도 되지만 우리 바닷물 정화도 이 이엠을 활용한대요. 이래가지고 이제 디벼요. 이렇게 디벼져요. 아, 간단해요. 뭐 할 게 없어요.
너무 지, 지, 지르면 안 되잖아.
어, 아니, 진 거 아니야. 이게 양이 많아서 커피가. 아, 이 정도 넣어줘야 되더라고. 그죠?
옛날에 미강도 넣었었네. 그는 구하기가.
아, 이렇게 계속 이렇게 섞어서 이러면 이제 촉촉하면서도 토실토실해져요. 그죠? 약간 습기가 있, 아, 습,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이 정도, 이 정도 상태에서 이제 그거 이제 퇴비 비닐 비료포대, 퇴비 비료포대를 왜 쓰냐면 얘들은 구멍이 나 있어요. 이 퇴비가 원래 비료포대가 구멍이 많이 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구멍이 나 있는 비료포대에다가 퇴비 비료포대에다가 이걸 담아요. 제가 담, 네. 이렇게 이렇게 담아서 이제 삼 개월 정도 저는 그냥 야외에 놔두고 덮어서 발효를 시켜요. 이 정도 담아 가지고 이렇게 해서 나중에 들기 좋게 조금씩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딱 보관을 해요. 그리고 이제 오래된 거부터 이걸 이제 갖다가 뿌려줘요. 작물에 웃그름으로도 써요. 네, 좀 이따가 작물에 뿌려줄게요. 이거는 오래됐거든요. 발효가 돼서 이봐요.
오, 응, 오, 오,
막 이렇게 이제 발효가 돼서 얘는 뿌려줄 거예요.
오, 냄새나.
어.
좋은 냄새가 나야 되는데 아직 발효 중인 것 같아.
그렇죠, 그죠?
응. 빨리 장갑 낄 걸 그랬네.
햇볕이 나서 그래. 아, 햇볕이 안 나서 그래.
그게 어떻게 그게 지금 다 잘 돼.
어. 이게 진짜 잘 됐네. 이거 주자, 이거.
응. 냄새 그거 하고 이쪽이 더 오래됐네.
이거 한번 보자. 어, 이것도 괜찮네.
이게 두 개 냄새 안 나네.
어.
얘는 더 발효돼야 되겠다. 아우,
이 두 개를 주고, 어.
발, 발효 냄새. <laughs>
이거 이제 새로 싼 거다.
어. 날짜를 적어놔야겠네.
어, 날짜 쓰고. 이 두 개 새로. 이제 보기가 수박 봐.
망고 수박.
복수박. 아, 망고수.
망고 먹을 수 있을까?
<laughs>
수박이.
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
범이 뭐 밥은 먹고 다니니? 응? 응, 그래, 그렇다고? 응. 삼색이 엄마처럼 멋진 엄마가 되어라.
바로 된 거, 밭, 밭에 갖다 뿌려줄게요. 으씨. 이거 봐.
응. 이건 냄새 하나도 안 나.
이거 뭐. 뿌려줄게, 될 것 같아.
오늘 밤에 비 오고 나면 안 올 거야, 이제.
응.
일주일, 이주일 정도 또 비 없더라고. 어, 어떻게 올렸는지 모르겠어.
좋아,
이건 냄새 하나도 안 난다.
어, 이거 좋다, 그죠?
응. 오래됐네.
어.
또 가십니까?
예.
어디로 가셔요?
아, 저기, 옥수수가 안 자라고 있었어.
오!
무거워.
어휴.
엄청 무거워.
또 같이.
내 삼동파한테 왜 그래요?
아, 미안해요.
음, 참나. 좀 예쁘게 좀 주세요.
네. 한쪽에 잘 줄게요. 여기 봐. 이 더덕 부분에 한 대.
어? 야, 이 가뭄에 살아남은 더덕이 그거다. 진정한 승자다.
응.
옥수수한테 주는 거야?
어, 옥수수가 안 자라.
옥, 왜 이렇게 모양이 이래?
어.
얼, 물이 없어 그래, 물이. 비를 못, 비를 못 맞고, 그러니까 거름이 안 내려가겠지, 당연히.
물이 없어서 그래.
그지?
응.
비, 물이 있어야 거름을 먹지.
맞아.
녹지, 또 뭐, 만약에.
응.
어, 근데 진짜 역대급으로 못 자랐는데?
응.
폭탄 맞은 애들 같아.
추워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냉해는 입었지, 일찍 심어가지고.
올해 우리 땅콩 농사 완전 대박이다.
이쪽 농사가 대박이요. 대파 농사도 대박이요, 보니까. 어머, 이거 옥수수 하나는 익었네.
응. 이런 것도 있지.
응.
왜 이렇게 차이가 나? 같이 심었는데.
물을 좀 먹었네. 어머, 핑크로 이거 봐. 파마 너무 잘 나왔다, 여기.
응.
잘 되는데, 옥수수가요.
응?
내년, 내년에 좀 더 정성 들여 해야겠네. 이쪽에 옥수수 잘 되는데, 물이 없다고 그렇게는 안 되나? 길가까지. 그래도 일찍 심었다고 일찍 끝나네. 빨리 되네. 응. 된 거는 되네. 이런 거는 먹을 수 있겠다.
응.
이런 거 따야 돼. 근데 알은, 알은 보장 못 하겠다.
알아 뭐라고?
알은 조금 보장 못 하겠는데?
토양 개량도 되고, 그래 넣어주면 좋아. 우리 땅콩 올해 완전 대박이다, 보니까.
어, 봅시다. 이야.
진짜 잘, 잘한 것 같아.
대파하고 심어놓은 게 인물이 나네.
응, 응,
진짜 자방병이 그렇게 해줬는데도 이렇게 크게 자라네? 어떡하지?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응.
그래도 달리긴 하더라.
어, 위에도 달리더라, 이거. 아, 이 파가, 파가 이렇게 잘 자라.
파를 좀 빼다가 그걸 해줘. 기부를 해라.
응.
응. 농약도 안 친 건데.
응.
농약은 맨날 사는데 치질 않아.
응.
약간 총채가 먹었는데 가리면 되지 않을까?
그렇지, 그렇지.
안 그러면 한번 싹 잘라주던데.
응.
네, 와가지고 지금 못 나가고 있어요. 아, 끝.